당신의 위기를 기회로 바꿔주는 위기관리 TV 최웅규입니다. 위기관리 오디오북은 책 읽기와 같이 좋은 습관으로 가치있는 행복을 만들어가기 위해 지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부의 품격, 착하게 살아도 성공할 수 있다. 관련 내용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의 품격은 20년 동안 저자가 해온 일과 인생에 대한 철학, 선의지에 대해 써내려간 책입니다. 특히 선의지를 통해 어떻게 부를 이룰 수 있었는지 저자가 직접 경험한 에피소드를 토대로 따뜻하고 편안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았는데 결과적으로 보답이 되어 돌아오는 선의지. 저자는 이것이 바로 부의 품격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정말 착하게 살면 손해만 입는 것일까? 시작하기에 앞서서 착함과 선하다의 정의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착함의 정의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희생이 아니어야 합니다. 타인의 입장을 이해해주고 선의를 베풀어주는 것이지 자신을 전혀 돌보지 않고 목숨이나 재산, 명예 등을 바치거나 버리는 희생과는 거리가 멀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착함의 바람직한 정의를 되살리면 우리 모두에게는 유익하지만 특정한 누군가에만 이익을 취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착하다와 선하다는 일반적으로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지만 선은 도덕적으로 올바르다는 의미의 단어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도덕성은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이고, 능력자라 하더라도 이러한 도덕성을 갖추지 못해서 갑질을 하게 되거나 음주운전을 하거나 마약을 하거나 불륜 등의 문제가 있으면 추락할 수 있을 것이고, 더불어 기업도 불매운동이 벌어져 사회 지탄의 대상이 될 수도 있겠죠. 반면에 윤리경영이나 정도경영을 한 기업들은 소비자들의 신뢰를 받으면서 탄탄대로를 걸을 수 있겠죠. 그래서 마케팅을 할 때도 공익적인 이슈와 연결한 코즈 마케팅을 펼치곤 합니다.
2011년 코카콜라 회사는 북극곰을 살리기 위해 세계 야생동물 보호기금과 손을 잡고 북극곰을 상징하는 흰색 케이스의 콜라를 출시했고, 캔에 새겨진 코드를 문자 메시지로 전송하게 되면 1달러를 기부하게 되는데, 이 캠페인으로 총 300만 달러, 이 정도의 금액을 북극곰과 서식지를 보호하는 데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cause 마케팅을 하는 여러 회사가 등장하고 또 다양한 성공 사례를 통해서 사람들이 여전히 도덕성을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도덕성, 선의지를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극복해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인간관계를 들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상호작용이 중요한데 그 작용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겠죠. 사람에게는 누구나 타고난 이타적이고 선한 마음이 있다고 믿지만 그렇다고 해서 100% 일방적인 관계는 오래 유지되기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가 베푼 만큼 돌려받지 못하더라도 최소한의 마음과 마음이 오가야 상대가 계속해서 나에게 요구만 한다면 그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없겠죠. 그래서 이런 일방적인 요구를 강요하면서 나를 힘들게 만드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할 필요도 있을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덕이 필요하고, 그런데 이러한 덕은 선천적으로 내재되어 있는 게 아니라 실천을 통해 만들어짐으로 습관화가 중요하고, 이러한 것들이 핵심이 되는 게 중용이라 얘기하고 있으며, 여기서 중용은 기계적이거나 산술적인 중립이 아니라 참된 인간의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정도에 어긋나거나 사람에게 해악을 미치는 행동은 악덕일 뿐이며 중용을 따질 수 없다라고도 했죠. 즉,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일반적인 요구를 강요하면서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이런 관계들은 과감하게 정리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성공하기 위해 무엇부터 해야 할까?
목표가 원대할수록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다이어트를 하겠다는 사람이 한 달에 20kg의 감량 목표를 세우면 목표에 압도당해 그 목표를 달성할 수가 없죠. 그보다는 오늘 밤 8시부터 30분간 스트레칭을 하거나 매일 같은 양의 식사량을 조절하거나 이런 식으로 실행 계획을 만들어서 실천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회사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목표를 매출의 2배, 업계 1위라고 외치는 것보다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만들고 실행 계획을 짜서 분기별, 월별 뭔가 상세히 쪼개서 관리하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목표를 세우고 그에 대한 실행 계획까지 짠다고 해도 장애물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눈앞의 장애물을 돌파해야 하는데, 이러한 장애물을 무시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장애물을 왜 만났는지, 극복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차근차근 해당되는 문제를 풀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비용이 장애물이라면 운영을 좀 더 알뜰하게 해서 경비를 마련할 수 있는지 따져봐야 하고, 직원들의 반대라는 장애물을 만난다면 직원들이 무엇을 염려하는지, 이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를 우리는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또한 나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들을 본받기 위해 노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나보다 뛰어난 사람들을, 존경할 만한 사람들의 장점, 생활 습관을 한번 따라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남에게 혁신적인 기법을 배우는 것이 벤치마킹이라고 하는데, 이것 또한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미국에서는 개인이 자기 업무를 다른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 할애하는 시간이 1시간 중에 대략 한 50분 정도가 된다고 하네요. 이 책의 저자도 기승전결, 다른 사람을 설득하기 위한 설득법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경험담으로 시작해서 상품에 대한 기본 정보를 제공하고 상품과 만든 일을 소개하고 마지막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흔드는 가장 결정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순으로 상대편을 설득하는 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일해왔고 계약을 위한 최종 의사결정 사항만 남은 것이라면 다음 네 가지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째, 사람은 스스로 결정했을 때 책임 있는 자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는 스스로 책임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기다려줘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사람들이 고민하는 주제들을 가볍게 취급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최종 결정을 지체시키는 이유들은 사소해 보이지만 당사자에게는 매우 중요한 것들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를 무시하고 대충 묻어버리면 언젠가는 다시 떠올라 말썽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이유는 내가 조바심을 내서 자꾸 상대를 설득하려고 하면 역효과가 날 수가 있습니다. 조바심은 먼저 나를 불안하게 만들고 내가 원하는 대로 상대방이 결정하게 하려고 집착하다 보면 처음 좋은 취지는 눈 녹듯이 사라지고 이러다가 사업이 잘 안 되는 것이 아닌가, 내가 가는 길이 잘못된 것인가, 이러한 불안감에 빠지고 말게 되겠죠. 불안감은 부정적인 감정이고 부정적인 감정으로는 우리가 함께 만족할 수 있는 선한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게 됩니다. 조바심의 두 번째 역효과는 상대가 내 진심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죠. 저 사람이 저렇게 초조해하는 걸 보니 여유가 없나 봐. 나를 위해 권한다더니 결국 자신을 위한 거였어. 초조해하면서 원하는 결과를 내놓으라고 독촉하는 이런 사람들을 믿고 일을 맡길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나의 초조함은 상대방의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데 방해가 될 뿐이 아니라 우리를 갈라놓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선한 사람들과 인연을 지속적으로 만들고 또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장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선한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만들 때는 상대의 욕구를 먼저 읽고 그것을 채워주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고 상대의 말에 항상 귀 기울이고 집중하며 어떤 말을 하는지 빠르게 캐치할 수 있는 예민하게 반응하기 또한 필요합니다. 상대에게 어떠한 이슈나 내가 요구할 때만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일관성을 유지해서 잘하고 좋은 네트워크 관계를 형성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또한 깔끔한 이미지와 밝은 표정으로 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얘기는 나만의 성공 요인을 찾고 목표를 세우고 다양한 네트워크 속에서 이를 실행해 나간다면 이 선의지 속에 회사, 가정 모두가 기회와 성공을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주는 최웅규 위기관리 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